일단 원래 오늘 휴방인데 벌칙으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아니 근데 아이밈이 무슨 우리 엄마한테 고소해주더라고. 와, 며느리 짝하네.
아 며느리 잡겠어.
근데 안돼, 며느리 안돼. 나 제정신인 사람 만날 거야. 너 제정신 아니잖아.
제정신이 아니네.
배고파졌어. 밥 그만큼 먹고 했는데 <laughs> 하느라 배고파졌어.
어떻게 배고파져?
아, 야, 그럼 나는 사님 차 타고 소고기 먹으러 가자.
좋은 생각.
교튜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밤이요.
Q WASD 깼습니다.
그 위에 열어.
에?
김민교 다른 게임 존나 재능충임 저 새끼.
<laughs>
아, 저 새끼 진짜 말 안 돼.
내 자랑.
개웃기네.
아 근데 비키니 때문에 다이어트 하고 있는데.
빵. 오?
비키니 때문에 다이어트 하고 있다고?
오?
아 민규님이 하라고 하셨잖아요.
맞긴 해. 비키니 10월쯤에 해야 돼.
10월이요?
어.
민규님 월즈 아니에요?
교키니 같이 해준다고 약속했으면서 순진한 나를 꼬셔놓고선.
아, 이하 형님이 아이민 콜랍 값이라고 500개 주셨어.
아
5만 개.
<laughs>
감사합니다.
아, 들어오자마자 수키니는 괜찮을 것 같아요. 점점점.
스킨이 이제 수요가 많아, 사람들이.
아,
그래, 다 수요가 있다니까.
그래.
아니 수요가 아니라 한다고도 안 했는데 거절한다니까요 지금.
언니 나 초록색 세트로 약간 모노키니 원피스 있거든요?
어?
그거 초록색으로 수연이랑 민규님의 입으면 될 듯?
모노키니?
뭔 소리야.
세트 있어.
예?
내가 모노키니 입으라고?
비키니 좀 그렇다면서요.
어.
민교가 왜 입지?
나는 왜 입어?
아니 민규님이 그때 너 감 있으면 늦으라고 같이 입어줄 거 했더니 같이
아니 나는 지각도 안 했는데 나 왜 입어?
<laughs> 아니 내가 장난으로 야 민키니 보여주게 늦자 하니까 진짜 늦게 오더라 얘.
입어준다고 했잖아요.
와.
아 그냥 말을 잘 들었을 뿐인데.
그때 갑자기 민키니 언제 할래 하니까 지금은 안 돼요. 지금은 아직 몸을 못 만들었습니다. 아직 안 돼요.
그때 수술한 지 얼마 안 돼갖고 좀 자궁 근종.
무슨 수술인지 말했어? <laughs> 아니, 야 그런 수술 했다니까 민키니 시키기가 좀 그렇잖아.
<laughs> 교키니 같이 해준.
아니 그건 좀 그렇고.
아 약속했으면서.
괜찮아, 지금은 건강한 거지.
그럼요, 건강.
그럼 됐네.
됐지.
지금 건강해?
건강만 해.
인정.
저희 발드릭스 가는 거죠?
바이드릭스 290레벨?
네, 가는 거죠?
290 그냥 가능한 사람.
내년에 가자잉?
네. <laughs>
뽕포교 이라가 그거 이름이랑 뽕 모양 바꿔줄 생각 없냐고 하던데.
좆가라고 전해줘.
아, 네, 네.
아니 근데 민규야 그거 알아?
야.
뭐?
아이민 길탈했어.
야.
아, 그거 전에 알았잖아. 아니, 왜 모르죠?
아니 길탈했다니까?
아, 그게 spec up이에요. 그게 spec up.
아니 어차피 한 달 뒤면 녹음 영포대 거기.
아니
안 된다니까.
아, 인정.
길드 관리하고 있어 지금. 일어나 형님이.
저 리더 길드 가려고 그 대기 중이에요.
와, 너 우리 파티에서 빠져 이제.
대기지. <laughs>
야 개조표 너 수로 안 치지?
너 치라. 어? 나 수로만 치는데 개소리야.
<laughs>
<laughs> 나 수로만 쳐. 다른 건 안 해도.
너 쳐?
어, 나 수로만 쳐.
다른 거 안 해도?
수로 치고 그거 알지? 수로 점수 그 높은 순으로 하면 내가 1등이라 거기서
어.
몇 점임? 몇 점임?
뿌듯함 느껴.
몇 점인? 몇 점임?
뭐 한 11만 몇 점?
에?
에이.
아 야 그 저 어떤
뭐야 왜 이렇게 낮아?
에이.
야 어떤 형 18만이야.
대충 치는 거야 대충. 버프 안 빨고. 버프 안 빨고 치는 거야.
와, 버프 쌀먹하네.
어, 쌀먹 좀 쌀먹.
길드장이 이렇게. 근데 민규님 바지 내가 세 번 만났는데 세 번 다 이 바지 입고 있었어.
이 바지가 편해. 그러니까 잠옷인데 주머니가 있는 잠옷이다.
<laughs> 근데 이거 나는
이거
아 인정.
바지 정보 아나요?
쿠팡에서 샀던 것 같아.
쿠팡에서.
잠옷 남자 바지 딱 치면 나와.
<laughs> 아, 네. 민교티 엄청 좋더라고요. 저도 잠옷으로 이거 입어요.
잠옷으로 입으라니 친구야.
아니, 민교님도 입잖아요.
난 <laughs> 일상복이고.
아니, 저는 방송하는데 민교티 입고 할 수 없으니까.
바지를 좀 찢어 가운데를.
아, 방송하는데 맨날 민교티 입는 사람 있는데.
아, 그러네.
<laughs>
타요라고?
아, 타요는 8장씩 달라 그래.
8장씩?
결혼식에도 입고 가고.
자, 소개기 한입 하겠습니다.
언니 뭐 신발이 너무 싫어.
조심하세요. 야, 겨울 신발 아니야?
언니 키가.
제 키높이는 저의 자존심이라고 할 수 있죠.
자존심 인정.
저 골라주시는 거 먹을래요?
골라주는 거 알았어. 내가 골라줄게. 이거, 아, 잠깐만. 내 돈이니까 얘들아 삼겹살을 먹어.
돈이니까.
삼겹살 할래? 소고기 할래?
삼겹살. <laughs> 둘 다 먹자, 그럼.
삼겹살이요.
어? 둘 다 해.
둘 다 먹자.
삼겹살은 맛만 보고 소고기 먹어 얘들아.
뭐 이거 문 연 거야?
새우살 제발. 잠깐만, 새우살 하래. 아, 없대.
새우살은 같이 있는 거예요.
예, 등심에 같이
등심에 같이 있는 거랑.
아, 야, 너 잘하리다.
그럼요.
아, 저 이걸로 사장님 이걸로 가겠습니다.
나요.
오, 보여줘, 보여줘.
에.
나요.
나요.
야,
싹싹하네.
그럼요.
정상만 됐어도 김민교가 좋아했을 텐데.
오우야. 오우야.
정신이 좀 좋지 않아.
그니까.
이런 행동은 싹싹한데.
와.
야, 그래도 생각보다 우리 재능 있었다 얘들아.
인정.
진짜 거의 수태형내급으로 할 줄 알았는데.
아니 많이 잘하던데 다?
근데 너네가 왜 대적자를 못 깼는지는 알 것 같아.
하하.
그만, 그만.
많은 사람들이 아이님의 겉모습에 속으면 안 돼.
인정. 정상 아니야.
제정신이 아니야. 근데 사람이 싹싹해요.
Thank you. 인정. 싹싹하긴 해.
어, 싹싹해, 착해. 착하긴 해.
아니, 이미 다 욕해놓고.
현모양처 스타일. 자기가
저 중학교 때 장래희망 현모양처라고 썼어요.
응. 현모양처라고 썼어?
잘 어울려.
쌤한테 혼났어요.
내가 근데 뭔 현모양처야. 공부해야지 이렇게 됐어?
아니, 쌤이 나와보라고 해서 애들 앞에서 수민이가 꿈을 현모양처라고 썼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는지.
와.
야, 선생님 본명 까. 참교육 하자.
근데 그 선생님이 실제로 내가 전학 왔는데 애들이랑 나랑 놀지 말라고 했어.
응.
응?
어?
애들이 선생님 욕을 하다 걸린 거야, 자투리가.
어.
그래서 전학생 물들이지 말라고.
야, 레전드네.
그래서 애들이 선생님 눈치 보느라 나랑 안 친해져서 나 진짜 밥 혼자 먹었어, 계속.
어.
야, 선생님 쓰레기인데?
진짜. 자퇴할 때도 선생님 이상하게 생각했어. 막 우리 엄마한테 막 몇 년 걸리고 막 이랬어.
어.
어?
엄마한테 연년이요?
너 같은 애를 낳은 년은 막 이렇게.
어?
진짜 나 그래서
에이,
야, 근데 너무 날조 아니야?
진짜로. 저 그때 네, 근데 그런 선생님 한 명쯤 있지 않아요?
선생님이 그랬다고?
학교에서?
어? 아니 근데 그렇게까지
잘못 걸린.
야, 그랬으면 요즘은 그러면 난리 나지.
대놓고 아니 그러니까 개난리 날 텐데?
왜냐면 그 취업하는 학교랑 반에서 몇 명이 취업하는지 선생님의 성적인데 제가 몸이 아프니까 그냥.
요즘 애들은 교무실에 선생님 대화로 갈 때 녹음기 끼고 가.
저도 공부 못해서 자퇴 권유 받은 적 있습니다.
아, 진짜?
네.
그따위로 공부할 거면 자퇴해 이렇게?
<laughs> 그냥 자퇴 이 새끼야 이러고.
진짜 옛날에 체벌 있을 때는 장난 아니었는데, 그쵸?
근데 맞는 게 나아.
아닌데?
근데 선생님들 부류 중에 깜지 부류가 있어. 와 진짜.
와, 깜지! 나 깜지 개 많이 썼는데.
와 진짜 그날 그냥 가만히 있고 싶지 않아. 이거 말이 안 돼. 야 그럼 요리 방송을 하자.
저요?
인정.
오, 좋다.
추석 때 한 번 해. 송편 방송.
처음 알았어.
너 송편 돼?
네.
네.
저 종갓집이라서 어렸을 때부터 성품이었어요.
에이. 종갓집이라고?
네.
오.
너 그럼 되게 너 전도 잘 하겠네 그러면?
그럼요. 저 엄마가 유일한 며느리라 가지고 제가 어렸을 때부터
아, 야 어머님 고생 많이 하셨겠다.
그래서 제가 도와주려고 어렸을 때부터 좀 하다 보니까
수치전 어땠어?
또 진짜 맛있어?
맛있었어, 맛있었어.
근데 맛있었다니까.
너 요리 못하네. 이거 맛있다고 하는 거.
매웠는데 맛있었어. 근데 그거 약간 밥도전이긴 해, 약간.
김치 알레르기가 있어 내가.
김치 알레르기라고 해놓고 씨발 김치찌개 처먹고 있네.
<laughs>
물에 헹군 건 괜찮네.
<laughs>
송편 만들기 해.
좋다. 우리 셋이 하자 그러면.
좋다.
좋다.
만들고 배달 가자.
그래.
아, 네, 그럼 랜덤 재료 먹자.
아,
배달 간다며.
그리고 갖다 주자.
아, 좋아.
아니 나는 괜찮고 얘들아 메이플 스트리머 할 때 배달 가서 송편 준 값으로 스타포스 한번 누르게 해달라 해.
우선은 뭐예요?
그거 한 번씩 눌러.
좋다.
아 아쉽다. 추석 나 고향이 외국이라.
진짜?
일본이라.
아니,
내려가거든.
어.
아까 들었는데.
<laughs> 아 우리 엄마한테 고향을 들었어?
아까 어머니랑 고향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근데 그 어머니도 다른 사람한테 원래 비밀로 해. 일본 3본 딱 비슷하잖아.
좀 그런 느낌이야. 그래서 여기 왔어.
근데 그게 진짜 가족마다 다른데?
그래. 야, 메이플 큐브 3번 안 누르면 5만 원이야 거의.
근데 야 엄마한테 말하지 마 하고 5만 원 주면 돼.
조카가 있어요?
조카 있지?
어, 진짜?
너 일본에 살잖아.
일본에?
조카 일본
거기도 후쿠오카였나 거기 살걸?
맞긴 해. 가마다 이런 친구야. 가마다. 다리 떠는 거 견제한 거야 혹시?
아니, 그만 좀 그만. 아니, 그 얘기가 계속 그렇게 누가 들으면.
혈액순환 되는데.
내가 조금만 조금만.
다리 떨면 복 나가. 문지방 발목이 복 나가.
나 근데 그런 거 다 안 믿는데.
나도.
근데 다리 맨날 떠는데 잘 되잖아. 얘 보고 다리 떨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콘서트가 안 되잖아.
맞네.
아.
운이 복이 나가긴 했네.
다리 떠는 것 때문이었다고?
오늘부터 안 따라보면?
알았어, 안 떨어볼게. 근속 22성 성공하면은 믿을게.
오케이.
대신 실패하면 너 다리 한쪽 줘야 돼 우리가.
다리 안 돼. 실패하면 다리 개 떨게 그냥. 다리 맨날 떨게.
한 입씩만 하자. 맞잖아.
한입 인정? 야 잘 굽긴 하네.
와, 근데 고기.
한 입씩만 해.
잘 걷네.
한 입씩만.
야.
아니, 그거 쇼츠 같아. 이렇게 백종원 쇼츠 같아.
나요.
이렇게 백종원 느낌 나잖아.
나요?
나 볼 때마다 백종원 같아.
나요.
아니, 근데 고기 진짜 잘 구운 것 같아.
나요.
나요.
뺐다간 배송커피 또 언제예요?
아. <laughs> 금방이요?
상윤 오빠가 친해지니까 엄청 뭔가 성격이 좋아.
친해지기 전에는.
내가 좀 무섭다 했어.
더?
상윤 오빠는 나랑 말을 별로 안 해서 그런지 좀 무섭다 그랬거든.
그래?
어, 그랬어.
난 아직도 네가 제일 무서워.
인정.
정상이 아닌 것 같아서.
신점을 봐주는 사람인 것 같아.
나도 미미가 약간 아 이런 말 해도 되나라고 할 때마다 존나 무서워.
이런 말 해도 되나? 엠버 직업 때문인 듯.
<laughs>
우리 대적자 할 때 사람들이 다 저쪽 팀은 신경 쓰지 마라 이런 말이 있길래 아 사람 아니구나.
아니 1시간 하고 난 진 거 알았어. 아 근데 얘도 근데 얘는 뭐라 하면 안 되는 스타일이야. 그러니까 내가 사람 좀 보는데 얘는 뭐라 하잖아? 존나 찡찡대.
와 속으로 근데 그런 생각했대. 지들도 틀리면서 나한테만 지랄해.
아니 그런 생각은 안 했어. 왜냐면 수현이 그때 진짜 잘했어요.
존나 잘했어.
깼으면 됐지.
아니 근데 민규님 너무 잘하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 긴장하고 왔는데 뭔가 너네 다
잘해.
내지가 그런가 봐.
연습했다길래.
아, 난 얘가 신기했던 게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깬 게 신기했어.
<laughs> 직업팔이야.
롤 하는 거 보면 근데 이거 하다가 <laughs> 아니 저는 롤을 안 하니까 시청자 입장으로서
아 너 맛배를 해. 씨. 롤 하는 거 보면 이러고 네가 뭘 보면 알아 임마? 사람이 조금만 악했으면 가만 안 뒀는데 그냥.
그래서 이제 배그 안 해요? 준수 씨가 도우즈 킬링이 하잖아 막.
배그 바로 접었습니다. 바로 조카라고 했어.
<laughs> 어 뭐야?
배그 얘기 꺼내지도 말라고.
아 뭐? 이거 먹어 이거 먹어.
구호주 중에 오빠가 제일 잘해? 배그?
준수가 더 잘해 요즘.
어.
비슷해 근데.
칸님 배그 잘해요?
야 이 새끼야.
아니
와 이 새끼 일부러 그랬네 방금.
아, 이 새끼야.
나 내가 모르는데.
너 방금 일부러 말했지?
아니 그러니까
일부러 딱 칸을 찝은 거 보니까.
일부러
아니 내가 아니 얼마 전에 유튜브 보는데 뭐 칸 롤보다 배그에 진심인 칸.
그거 좋은 영상이 아닐 텐데 분명히.
어,
와 얘 근데 진짜 악질인 게 그거 보고 댓글 봤을 거 아니야 너.
나 안 봤어, 안 봤어. 안 봐갖고.
와 얘 진짜 악질.
거짓말이야. 봤어.
아니 저 유튜브 계정 깠어요.
들린 거야.
엄청 놀랐네.
시청 목록 삭제한 거 아니야?
에이 진짜.
야 부캐로 보면 되지. 유튜브는 계정 막 만들 수 있잖아. 그러니까 유튜브는 이 세력이 있어 항상.
세려.
일단 물타기를 때리는 애들이 있단 말이야. 그리고 지 부계정으로 몇 개 추천 눌러. 그럼 한 10개 돼 있단 말이야. 그리고 이제 그냥 보러 온 사람들은 어? 어 그런가? 좋아요. 어 맞네 이러네.
맞아 맞아.
그렇게 해서 물타기가 성공하는 사례가 있고 이제 실패하면 조용히 내려가 댓글이.
아
너 유튜브 마지막 영상 뭐야?
매복도.
매복동? 야 근데 메이플 유튜브는 사실 올리려면 그런 거 올려야 되잖아.
아니 근데
막 강화하고 계속. 메이플 유튜브만 할 수 없을 거 아니야.
그쵸 그쵸.
다른 거 올려야 되잖아. 뭐 올릴 건데?
아니면 룩북 이런 거 하자.
아루.
<laughs>
너 대적자 영상 올려봐. 싫어요 2만 개 찍혀.
그런 거 어그로 끌어. 수야 언니한테 혼났다고.
바로 수야 팬분들이 가만 안 둬 너. 다 먹었어 얘들아?
네, 갑시다.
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제가 결제할게요.
잘 먹었습니다.
네.
아니야, 내가 살게.
내가 살게.
내가 살게 얘들아.
근데 나 지갑은 안 갖고 오긴 했는데 내가 살게.
내가 살게.
내가 살게.
아 지갑을 안 들고 왔다. 너 혹시 지갑 가져왔어?
아니요.
지갑 안
저
아무도 없어?
가져왔어?
지갑 없어요.
나 지갑 차에 있는데?
내가 샀어, 내가.
내가 할게. 아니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했어, 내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계좌이체로 돼.
아, 내가 했어, 내가 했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얘들아.
아, 결제하지 마, 내가 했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네, 선생님 계좌이체로 하겠습니다.
여기다 대래. 여기다 대래. 아 내가 한다니까. 근데 넌 왜 너가 한다고 안 해?
아쉬워요? 저요?
어.
전 말하면 진짜 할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시킬 것 같아요.
맞긴 해.
<laughs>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무통거래 현장 잡았다.
꺼져 꺼져. 하, 보통 쉽지 않네. 오 뭐야. 인사하자 얘들아.
뭐 이렇게 밝아 근데?
일단 오늘은 여러분 또 WASD 벌칙 방송 여기까지 하고 생각보다 빨리 끝났네요.
고생하셨습니다.
그래도
인정.
네.
다음번에 할 땐 또 다른 거 재밌는 거 한번 찾아서 해보도록 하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
바이바이.
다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김민교 없었으면 10시간 했다.
인정. 10시간이 뭐야, 못 깼어.
끝.